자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다 왔습니다.
거의 다 왔습니다. 나사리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십 미터 안내를 종료합니다.
첫 출조.
힘들어요.
힘들어?
어지러워요.
힘들어요? 어지러워?
핑핑 돌아요.
아, <laughs> 오늘 너울이 조금 있을 예정이에요. 안 좋은데 그래도 멀미약 먹고 왔으니까 아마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.
어디, 어디 자리라고 했지? 앞에 있을
<laughs> 자, 시작해 봅시다.
나중에 생선 잡게 되면 못 잡. 아, 여기서 하고.
파도가 너무 세. 우와, 우와, 진짜 토하겠다, 토하겠어.
걱정하지 않아.
할 수 있어. 바로 앞에. 아, 저기네. 오케이, 히트. 오 초에서 팔 초 사이. 빠른 릴링. 어예. 야, 이제 그냥 딸려오네. 들어가지 마. 아, 나 움직이기 힘든데. 오케이, 다시 와. 어우. 후후. 작은데?
어예. 줄 잡고 올려줄래? 아, 아니다. 선장님 오시네. 선장님 오셨다.
쇼크리더가 몇 호예요? 요, 요 정도 사이즈는 줄 잡고 딱 올리면 다 되는데.
이거요? 네, 이게 몇 호인지 모르겠네요.
이제.
감사합니다.
축하, 축하.
네. 이번엔 뭘까? 똑같겠지. 어디로 보고 해야 돼요? 어허! 쇼바이트 바이트! 저기. 어, 저쪽에 쳐. 와우! 웬일이냐, 너. 몸에 걸렸나? 야, 떠라. 얘는 좀 사이즈 조금 낫다. 아까 걔보다. 카메라 보고. 아, 야, 그만해. 아, 힘드니까. 힘드니까 그만하자. 아, 그만해. 그만해. 네. 얘 아까보다 더 커요. 조금 한 오 센티미터.
더우니까 더 힘들어. 아이, 감사합니다. 짠짠짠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
어, 괜찮네.
네.
괜찮네.
아이고, 얘는 사이즈 좋아요. 네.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막 난리 났었어. 됐다. 잠깐 지나갈게요.
응, 방어, 방어.
아, 너무 힘들어.
부시리가 없어.
<laughs> 뭐든 좋아요, 뭐든. 아까 전까지는 절망이었잖아요. 아, 좀 더, 좀 더 하자 이러면. 그러게. 아, 이
아, 와가치네.
예.
대가 너무 라이트다.
맞아요.
인자, 인자는 라이트 쓰면 안 돼.
그러겠네요.
본 시즌 들어가면.
예.
내가 오버도 또 다치는데.
야, 이러다가 큰일 났다. 조금 대를 세워야 되겠다.
너무 땡겨. 아, 나. 그렇죠.
아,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. 아이고.
뭐한테 부시더라. 지금 많이 쓴다.
우와, <laughs> 대박이네요. 아, 너무 힘, 재미는 재미인데 힘들어. 아, 몰라, 이거 몸에 걸렸어. 바디히트야, 이건. 어, 폴링 하다가 쫙 차고 가더라고. 나와.
폴링 바이트?
예, 폴링에서.
어?
잠깐만요. 좀만 더 올라와라. 후. 잘한다. 오케이. 아이고. 아, 감사합니다.
어, 좀.
네. 아이, 감사합니다. 아, 사이즈 진짜 좋네. 방어. 아, 오늘 할당량 했다. 아,
바닥 다시 찍고 jerking. 장영아, 인자, 인자 들어간다. 와, 꽉 찼다, 꽉 찼다. 자, jerking, 바닥 찍고 jerking, 꽉 찼다. 어, 꽉 찼다, 지금.
나 너무 흐르는데?
그렇지. 바닥 찍고 jerking. 꽉 찼다, 지금.
여기 몇 미터쯤 되나요?
이십 미터.
아하, 금방 가겠구나.
이십 미터. 오, 센데? 어. 뭐고, 금방 힘 와이 주노.
우와! 우와! 이야! 이야!
또 뒤에도 히트.
히트!
지금 일 차 히트 나와야 돼.
Let's go!
일 차 히트 나와야 돼, 지금. 그거 좀 센데?
오케이! 가자!
고기 많이 들어왔네.
그러게요. 아, 오늘, 우와, 엄청나게 많네요.
응? 다 돌았어, 다 돌았어.
와,
다 돌았어.
어, 힘들어.
야, 대박이에요.
아, 너무 힘들어.
힘들어?
어, 쉣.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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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너무 쓰는데 이거?
장비가, 어, 거의 릴은 에깅 릴 같은데?
응.
일 사천 번 농어의 형이 로드로 농어 로드.
뭐 하나 사야 되겠다.
제주도에서 놈농 치려고 산 거.
너무,
아, 씨, 힘들어.
다 왔다, 다 왔다.
아, 야, 그만 좀 해줘.
벌, 벌써네, 벌써.
너무 힘들어. 어, 어,
좋다.
아, 그만 좀. 아, 제발.
응.
아, 예.
와, 라인 좀.
큰일 났다. 걸렸다, 걸렸다.
자, 어, 오케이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나왔다, 나왔다.
해파리, 해파리 우정 출연.
<laughs>
올라와, 씨. 결국 내가 이긴다. 뭐야, 저거.
조금만 더. 됐다.
오케이.
우!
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제발.
사이즈 좋네. 아, 축하.
감사합니다.
어, 강포.
아, 작다. 조금만 기다려줘봐. 내가, 내가 줄 잡고 꺼내줄게. 앞쪽으로 되면은. 좀만 더 힘 빼. 네.
어, 줄 잡고 올리세요.
줄 잡고 올릴게요. 이렇게. 하나, 둘. 멀리에 한번.
아니, 물속에다 놔두고 내 살렸어?
다 사라져 있네.
물로 다 빼버렸네?
어.
물속으로 안 나갔습니다.
난 말 못한다.
나가는 거
어.
너무 많긴 했어. 더 빠질 필요는 있어.
어. 버티컬을 해야 되겠어. 떨고 먹을 각오를 하고.
저것도
진짜.
오.
야, 요거는 멀리서 물었어요. 멀리서.
이렇게
어. 아이고, 아이고. 자리 잘 잡아라. 정신 차려라, 나.
돈 많이 들어왔네.
와우. 그러게 말이에요. 저한테도 이렇게 잡혀주네.
얼마 있어요? 그 여섯 가지가?
일곱, 어, 일곱 개.
이거? 너무 많이 잡은 거 아니야?
그러게. 벌 받아, 나. 이러다가. 오늘은 나눔하기로 했으니까. 아이고, 내 팔. 하. 내가, 아이고, 이제 두 손 쓰자. 너도 싸우고, 나도 쉬고, 같이 하자. 아, 이게, 아, 아, 적당히 하자. 오케이.
어이,
아, 얘도 사이즈 돼.
손맛, 손맛이 중요하지, 나.
예. 그러게 말이에요. 아, 야. 이 로드 안 팔아, 이제. 아, 내 로드 충분히 다 되는 거였어. 내가 못한 거였어. 운이 나빴어. 안 한 거였어? 아. 그만 나오시죠. 아, 좀 천천히 하자. 아. 어, 거의 다 왔어. 올라오시고. 어? 어.
아헤.
아.
금방은 근데 사이즈는 됐다.
네, 사이즈 돼요. 네.
사이즈 되는
하.
안 나, 안 나오잖아, 물에서.
그러게요.
어.
꽤 컸어요, 진짜.
아깝네.
아, 그래도, 어, 재밌었다, 나. 네. 징하게 손맛 봤습니다. 아, 이제, 아우, 집에 가서 쉴래요, 진짜. 아, 너무 힘들어. 기초 체력부터 기르고 와서 다음에 다시 한번 더.
아, 이거 오징?